안녕하십니까. 신지호의 쿨톡 시작합니다. 대구하면 보수의 심장이라고 하는 수식어가 항상 따라붙죠. 에, 대구에서도 가장 정치적으로 상징성이 높은 그런 장소가 어디겠습니까? 서문시장입니다. 그런데 주간조선에서요, 아, 매우 어, 흥미로운 예, 조사를 했습니다. 현장 취재, 르포 취재를 했는데요. 서문시장에 가서 어, 거기 장사하시는 분들, 상인분들 백 명에게 예, 이번 대선, 아, 지금 범보수 후보 중에서 누구를 뽑을 것인가, 아, 조사를 했습니다. 조사를 했어요. 이 서문시장 하면요, 어, 보수 대통령들은 힘이 떨어질 때 여기를 꼭 갑니다. 박근혜 대통령도 그랬고요. 윤석열 대통령도 그랬습니다. 대통령이 아닌 정치인들도요, 뭔가 길을 받고 싶어 할 때는 반드시 서문시장을 한번 가는데요. 자, 여기서 어, 이렇습니다. 이 후보군 중에 지금의 이제 결선에 올라와 있는 한동훈, 안철수, 홍준표, 김문수 이 사인과 거기에다가 두 명을 더 넣었어요. 범보수 후보 한다고요. 아, 한덕수 권한대행, 그 다음에 이준석 어, 개혁신당 대선 후보, 이렇게 여섯 명을 놓고요, 에, 조사를 해봤습니다. 아, 조사를 해봤는데 이 결과 어떻게 됐는가? 아, 한동훈이 일 등으로 나왔어요. 아, 이십칠 명, 한동훈이 이십칠 명이 한동훈이 돼야 된다 하는 선택을 했고요. 이 등이 김문수 스물세 명, 아, 그 다음에 삼 등이 한덕수 열네 명, 그 다음에 사 등이 홍준표 열두 명, 에, 에, 예, 그 다음에 이준석이 다섯 명, 아, 안철수는 꼽은 사람이 없었다고 합니다. 뽑은 사람이 없었다고 하는데 이 보수 성향이 강한 지지자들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국민의힘의 전통적인 지지자들, 서문시장 상인들이 지금 이렇게 보고 있다. 그러니까 이걸 보면요, 엊그저께 엠비에스 조사를 보더라도 한동훈 후보가 티케이에서 가장 많은 수치를 얻었는데 이게 근거가 없는 게 아니구나. 이 대구의 정치 일 번지인 서문시장에서 한동훈의 단순한 인기가 아니라 전략적 선택까지 포함된 차기 후보 적합도 선호도 조사에서 일 위로 나오는 이유가 뭐겠는가? 보수의 심장 대구, 대구의 정치 일 번지 서문시장에서도 이제 한동훈 바람이 불기 시작한 것 아닌가 하는 겁니다. 사월 이십이일과 이십삼일 양일에 걸쳐서 만난 에, 서문시장 상인 백 명이 에, 보수 진영 전체에 대해서는 실망감을 갖고 있지만 그래도 누가 대통령 후보가 되면 좋겠냐는 질문, 아, 여기서 한동훈이라고 답한 사람들이 스물일곱 명이나 됐는데 특히 육십 대 이상 여성들 사이에서 인기가 굉장히 많았다고 합니다. 그 서문시장 이 지구, 예, 입구 옆에서 카페를 운영 중인, 에, 육십 대, 에, 박모 여성 사장님, 여사장님이 평소에도 똑똑하고 젊어서 호감이었는데 저번 주에 실제로 보니까 잘생기기까지 했더라. 예, 한동훈 후보가 사월 이십칠일 일요일 저녁 일곱 시부터 그날이 서문시장 정기 휴일이었어요. 그러니까 사람이 어, 별로 모이지 않을 것 같다 걱정도 많이 했는데, 야, 그 한동훈이 거기 차에서 내려서 서문시장 입구로 들어서니까요, 정말 구름대 인파가 모여들기 시작을 했고요. 이백 미터, 그날 서문시장 상인회하고의 간담회가 예정돼 있어서 그 상인회 사무실까지 이백 미터 정도였는데 이백 미터 가는데 이십 분 이상 걸렸습니다. 아, 그 정도로, 어, 구름대 인파가, 어, 몰려들었다. 근데 그날 보니까 말도 잘하는데, 예, 잘생기기까지 했더라. 말하는 내용도 알차고 좋은 것 같으니 한번 찍어줘야 되지 않겠느냐 한 겁니다. 근데 한동훈이라고 답, 답한 스물일곱 명의 그 특징을 보면은 왜 자신이 한동훈을 지지하는지, 예, 그 이유와 명분이 굉장히 뚜렷하더라. 그런데 다른 후보들을, 예, 찍은 사람들은 보면, 예, 찍을 사람이 뭐 없는데 굳이 예, 꼽으라면 이 사람을 꼽겠다든가, 아, 누가 나오든 크게 상관없지 않느냐, 아, 그러면서 그래도 뭐 내가 이 사람이 괜찮을 것 같다. 이 다른 후보들 선택한 사람들은 좀 그런 반면에 한동훈을 선택한 사람들은 한동훈이 이어야만 이거를 이재명을 꺾어내고, 그러니까 한동훈 후보를 지지하는 사람들은 이유와 명분이 분명한 거예요. 한동훈 이어야만이 예, 이재명을 이기고, 예, 이 정권을 새로 맡을 수가 있다 하는 건데, 타 후보를 지지하는 분들은 그 이유와 명분이 좀 또렷하지가 않다 하는 그 차이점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서문시장 이 층 만남의 광장에서, 에, 주간조선 기자들이 만난 칠십 대 여성, 에, 정모 씨, 에, 정모 씨는 이렇게 얘기했대요. 여기 서문시장은 나같이 할매들 포함해서 싹 다 한동훈 지지한다니까 특히 여자들은 한동훈 팬이다. 계속 응원하고, 어, 투표 때도 선거 때도 밀어주려고 한다 하는 건데, 에, 그때 이제 사월 이십일이었죠. 사월 이십일 에, 일요일 저녁 일곱 시에 그때 방문한 효과가 굉장히 있었던 것 아니냐 하면서요. 또 한 상인이 이렇게 얘기했네요. 이제 정치판은 젊은 사람들이 나서서 변화를 이뤄내야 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지금 국힘 후보로 나온 다른 후보들은 다 너무 늙었고 그래서 크게 관심도 가지 않는다. 예, 이제는 정치판에서 다 이제 좀 빠져줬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도 했다라고 합니다.
근데 김문수 후보에 대해서는요, 인물보다 구도를 고려해서 지지하는 사람들이 많았다는 거예요. 예, 그 왜 김문수를 꼽았는가 이게 물어봤더니 지금 여론조사 보니까 일 등이던데 이런 식으로 언급을 했다라는 거예요. 예, 그 칠십 대 여성분이요. 다 같이 예, 밀어주는 사람을 밀어야지. 예, 지금 보니까 일 등이더만. 그러니까 일 등, 여론조사 일 등이니까 김문수를 밀어준다 하는 건데 또 이런 분도 있어요. 예, 한동훈을 좋아했는데 김문수가 일 등 나오니까 그래도 김문수로 좀 몰아줘야 되지 않겠는가 뭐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도 있다는데, 자, 어제 예, 최근에 와이티엔 엠브레인 조사, 그다음에 국민일보 한국갤럽 조사, 뭐 어제 발표된 한국갤럽 정기 여론조사에서 계속해서 이제 한동훈이 일 등으로 잡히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지금 여론조사 일 등 하니까 김문수 밀어주겠다는 사람들은 어디로 이제 넘어오겠어요? 한동훈으로 넘어오게 되겠죠. 예. 그 서문시장 인근에서 숙박업소 운영한다는 한 육십 대 여사장은요, 예, 요새 예, 김문수 인기가 그래도 괜찮다, 깔, 어, 무난하게 잘할 것이라고 보고 있다. 예, 뭐 이렇게 또 얘기를 했고요. 그런데 딱히 후보가 없으니까 예, 그래도 지지율 높은 사람 밀어줘야 되지 않겠느냐, 뭐 이런 식의 얘기라든가 예, 이런 게 있다라고 합니다. 홍준표 어, 후보의 경우에는 대구시장까지 했는데도요, 한덕수 어, 저 대행에 이어서 사 위를 했어요. 예. 근데 그 또 홍 시장 지목한 사람 중에 옷가게 김 사장님, 홍 시장이 말로 쏘아붙여서 이재명을 공격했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했다라고 그래요. 그러면서 지금 대구는 이재명이 대통령이 될까봐 무섭다. 누구든 상관없으니까 그것만큼은 꼭 막아줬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했다라고 하고요. 육십 대 근데 박모 사장님, 육십 대 남성, 나는 홍 후보를 좋아하는데 대구에서는 요즘 인기가 별로 없다. 홍준표 지지자가 이렇게 얘기해요. 나는 홍준표 좋아하는데 홍준표는 요새 대구에서 별로 인기가 없다. 그래도 홍 시장 마지막 도, 도전이니까 나는 응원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대구시장 시절에 대해서 부정평가가 많았다고 합니다. 에, 분식집, 분식집 운영하는 유모 사장님, 애초에 홍준표는 대구 사람도 아니다. 홍 시장 임기 동안 대구 경제나 살림살이가 나아진 것도 없다. 에, 오십 대 박모 여성 손님은 아마 여자들은 다 안 좋아할 거다. 대통령으로 찍기에는 좀 끌리지가 않는다. 에, 그 다음에 대, 대선 출마를 위해서 대구시장직 중, 중도 사퇴한 거에 대해서도 에, 우리를 그 대구를 버린 것 아니냐 이렇게까지 꼬집기도 했다라고 합니다.
그 한덕수 권한대행에 대해서는요, 어, 점잖다, 정직하다, 그 경제 전문가 아니냐, 경륜이 있어서 잘하지 않, 않겠느냐 이런 건데, 그런데 뭐 대선에 출마한다 아니다, 이게 분명한 의사표명을 안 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는 상당히 아쉬움을 나타냈다라는 거예요. 한복집 우수, 우, 우, 에, 한복집 하는 육십 대 여사장님, 에, 한대행은 정직하게 거짓 없이 할 것 같다. 공무원 생활도 오래 해오지 않았느냐. 에, 국힘 후보는 아니지만 나온다면 일 순위로 찍어줄 거다 이래 얘기했고요. 에, 그런데 옆에 있던 다른 육십 대 여성이 예, 경제 전문가라고 하더만 그래서 괜찮은 것 같다. 먹고 살기 힘드니까 그런 사람 괜찮지 않겠느냐. 이런 긍정 반응도 있었는데, 근데 나오긴 나온답니까? 이런 걸 물어봤다는 거예요. 예, 그리고 국민의힘 경선 후보도 아닌 것에 아쉬움도 있었고요. 한 칠십 대 남성은 차분한 게 인품도 괜찮고 일도 잘할 것 같다. 근데 나올지 안 나올지 말을 안 해서 좀 답답하다 하면서요. 예, 뭐 이런 정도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서문시장이 예, 대구의 정치 일 번지로서요. 예, 예, 이런 부분이 있다라는 거고. 근데 딱 한 사람이요. 예, 이 육십 대 택시기사 박모 씨가 자기는 평생 대구에서 살아왔고 뼛속 깊이, 깊이 보수인데 요번에는 윤석열, 아, 저, 저, 이재명을 차라리 찍겠다 이런 사람도 한 명 있었다는 겁니다. 예, 이분은요, 지금 국힘 망했다. 윤석열이 보수를 완전히 망쳐버렸다. 윤석열, 김건희한테 못 벗어나는 정치인들은 결국 대구 시민은 물론 에, 선-, 국민의 선택을 받지 못할 것이다. 그래서 요번엔 차라리 이재명 찍어버릴랜다. 뭐 이런 얘기도 했다는데요. 자, 이 대구 서문시장 조사뿐만 아니라요, 와이티엔이요, 이 똑같은 구도로 에, 범보수 후보 적합도 조사를 한 게 있습니다. 에, 여기에 한덕수하고 예, 이, 저 이준석까지 넣고 다 조사를 했어요. 그런데 한동훈이 십사 퍼센트로 일 위. 예, 그 다음 이 위가 누구냐? 홍준표가 십일 퍼센트로 이 위고 김문수가 십 퍼센트로 삼 위예요. 예, 그런데 한덕수가 사 위. 한덕수가 사 위고 안철수가 칠 퍼센트로 오 위고 이준석이 육 퍼센트로 육 위를 차지했다. 근데 더 놀라운 것은요, 그 여섯 명을 놓고 국민의힘 지지층에서 뽑아보니까 한동훈이 여기서도 일 위, 예, 이십오 퍼센트로 일 위고요. 이 위가 김문수 이십이 퍼센트, 삼 위가 한덕수 십구 퍼센트, 사 위가 홍준표 십팔 퍼센트입니다. 예, 그러니까 국민의힘 지지층에서도 이제 한동훈 후보가 일 등으로 치고 나가기 시작했다. 치고 나가기 시작했다. 아, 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서문시장, 예, 그 바닥 민심도 그렇고요. 바닥 민심도 그렇고, 예, 그리고 이 와이티엔 예, 조사에서도 한동훈이 이 위랑 에, 일정한 격차가 있는, 일정한 격차가 있는 일 위를 하고 있고, 국힘 지지층 내에서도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예, 이십오 퍼센트를 얻어서 이 위인 김문수보다 삼 퍼센트 앞서기 시작했다. 이 엄청난 변화가, 아, 제가 말씀드린 보수의 명예혁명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진행되고 있다 하는 말씀 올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